5년 전 서일본 지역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3분의 1이 물에 잠겼던 구라시키시의 마비 마을에선 50명 넘게 희생됐습니다. 미처 대피하지 못한 고령자들이 많았고 대부분 물이 차올랐던 주택 1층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마을에선 올해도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近所の人に母お願いしますっていう一言が言えなかったのが、もうそれだけが残念で。
제방이 무너지며 마을을 집어삼켰던 강의 물길을 바꾸는 공사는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같은 희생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한 지역의 고민은 또다시 재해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하면 주민들을 1분 1초라도 빨리 대피하게 할 수 있을지로 모아졌습니다. 당시 희생자가 나왔던 고령자 요양시설. 색칠도 하고 가볍게 운동도 하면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 보통 라디오처럼 보이지만 이곳 주민들에겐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긴급히 대피해야 할 상황이 닥치면 가장 가까이서 구체적으로 정보를 알려줄 생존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はっきりこの建物の中にいれば聞こえるので、その緊急の何が緊急なのかっていう内容がはっきりわかるので。
정보에 취약한 고령자들에게 재해용 라디오를 보급하기 시작한 건 지난 6월부터.
そういう地 域の放送局 でやるのが一番いいと思って
라디오 재해 방송을 내보내는 곳은 구라시키시와 이 지역 라디오 방송국입니다.
で。
避難に関する情報も出ています。早めの避難をお願いします。スタジオから大雨に関する情報をお伝えします。
이 라디오 방송국이 지역에 밀착한 재해용 라디오의 필요성을 실감해 개발을 의뢰했고, 일본에서 처음으로 지역 라디오 방송국의 전파를 활용해 재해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ジャンクションと 岡山総インターの間、岡山駅と茶屋町駅の間。
災害は日本全国同じように起きるわけではなくて、コミュニティ FM がですね、やっぱり主体的にそこの自治体と基礎自治体と連携をしながら緊急告知を出すというのが一番正しいと。
이 라디오의 특성상 재해 방송이 잘 나오는지를 평소에 테스트해 볼 수는 없습니다. 단 매달 1일 낮 12시 55분이 되면 이 지역 라디오 방송국에서 시험 방송을 내보내기 시작합니다. 인근 지역의 라디오 제조업체에선 일본 전역으로 보낼 라디오 조립이 한창입니다. 신호를 보내자 라디오 수십 대가 켜지고 일제히 방송이 나옵니다.
こちらは告知放送システムです。これはテスト放送です。
전원이 꺼져 있어도 특정 신호를 통해 자동으로 전원과 조명이 켜지며 재해 방송이 시작되는 방식입니다. 구라시키시를 비롯해 지금까지 일본의 자치단체 81곳이 라디오를 주문 제작했고 수만 명 규모의 전체 시민에게 배급한 곳도 있습니다.
時代に逆行している部分はあるとは思うんですけど、需要がある部分はあるんで、高齢者向け、情報弱者向けにそういったものも必要な。
큰 수해를 겪은 구라시키시는 시민에게 라디오 구입 비용의 80%를 지원해줍니다. 옥외 확성기를 통한 대피 방송은 빗소리에 묻혀 들리지도 않았고 휴대폰도 먹통이 돼 희생이 커졌던 5년 전 참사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確実に情報が届くようにという思いで、今回このラジオを補助することによって。
한 달 남짓한 기간 동안 신청자는 500명가량. 휴대전화를 쓰지 않는 65세 이상 고령자 등 신청 조건을 고려하면 적지 않은 숫자입니다. 신청 대상이 아니어도 서일본 호우 참사를 경험한 시민들은 스스로 라디오를 마련해 곁에 두고 지냅니다.
停電になっても使うことができるし、日頃は電源切ってても緊急速報が大音量で流れることができるっていうことなので、ただ置いてるだけの安心感がコグッチすごいなっていうのを実感してるので。
필요성에 공감한 지역 기업들도 조건 없이 라디오 홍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職員、職員の家族がですね、大きな被害に遭ったということ、高齢者を含めたその社会的課題解決をしていくということが目的です。
이상기후로 빈발하는 자연재해에 고령화까지 빨라지면서 전통 미디어의 대표격인 라디오가 재해방송 수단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본 오카야마에서 지종익입니다.